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트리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이 jtum 사백 마이크인데, 어, 제가 이거를, 아, 예전에 샀어요. 근데, 어, 딱히 지금은 별 컨텐츠 할 게 없어가지고 지금 리뷰하는 겁니다. 자, 일단, 어, 이 제품이 진짜 가성비대가 아주 좋고, 이제 음질도 썩 나쁘지 않다고 해서 제가 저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유튜브 영상도 찍고, 뭐 노래 커버 영상도 한번 올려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음, 자, 일단 바로 한번 일단 컴퓨터를 한번 켜볼게요. 아, 노트북, 노트북을 한번 열어봐서 열고 전원을 켜겠습니다. 일찍 거죠. 자, 로딩 중이고, 자, 컴퓨터가 꺼, 켜졌습니다. 비밀번호는 현재 안 걸어놓은 상태고, 지금 이게 뭐지? 이게 그, 그 마이크하고 마이크 이제 하는 앱이랑 이제 마이크랑 이제 소리를 걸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잭이라고 하는데, 이것까지 제가 아주 그냥 사버렸습니다. 아, 소리가 그냥, 오! 어우, 순간적으로 캠이 넘어갔었네요. 자, 컴퓨터 켜졌고, 자, 일단 어, 어디 보자. 자, 좀 히오스 하고 있는데, 아, 닉네임은 안 알려드릴 겁니다. 나중에 히오스 영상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일단은 이 마이크로 일단, 아, 아, 이어폰, 아, 이어폰 푸는 거 너무 귀찮아. 잠깐만요. 어우, 다 풀었습니다. 어우, 장난 아니다. 어우, 자, 일단 여기 이제 여기 잭을 해주고, 벌, 블리자드 로그인 됐네? 어, 자동 로그인 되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연결했습니다. 이제 소리가 들릴 거야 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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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굉장히 잘 들리고 있어요. 음, 일단, 어, 녹음기 앱에 들어가서 따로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제 목소리 지금 잘 들리시나요? 어, 지금 이게 에코를 안 한 건데 좀 노이즈 소리가 들리죠? 음, 약간 노이즈가 있긴 한데 이것도 어, 감싸고 써야겠네요. 자, 이번에 에, 이 노이즈 기능을 없애려면은 이제 에코를 켜야겠죠.
이거 켜도 노이즈는 없어져, 안 없어지는데 한번 에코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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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지, 지금 잘 들리시죠? 어, 지금 잘 들리고 있는데, 음, 이걸로 이제 커버곡도 한번 찍어보고, 음, 뭐, 각종 뭐 컴퓨터 녹음을 할 때 쓰면 좋겠네요. 어, 이 jtum 사백 마이크가 조금만 이렇게, 이거, 이게, 이게, 이거 건드려도 이게 소리가 다 나기 때문에 요건 좀 불편함이 있는 것 같고, 어, 확실히 이게 가만히 있을 때는 이게 완전 소음 방지가 안 되다 보니까, 음, 뭐, 좀 그런 불편함이 있긴 하겠네요. 자, 지금, 지금 소리도 좀 줄였고, 어, 바로 영상을 지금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영상을 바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녹음한 걸 잘 들어보셨나요? 어, 확실히 jtum이 가성비는 확실히 좋은 것 같네요. 음, 다른 부분은 모르겠는데, 어, 가성비 한 번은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뭐 게임할 때 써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써도 되는데, 이게 유에스비, 이게 블루투스 마이크가 아니고 유에스비 마이크다 보니까, 어, 좀 불편함이 있는데, 이걸 좀 이런 거 안 사고 좀 편리하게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음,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샤, 사시면 되는데, 음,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뭐냐면은 이제 막 에코, 뭐 그리고 여기 이런 선들이 다 필요 없고 그냥 본체 하나만 있어도 여러 가지 뭐 이어폰이나 뭐 음악이나 저장해서 어, 이제 반주를 들으면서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앱인데, 만약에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거랑 연결돼 있으면 막, 막 이 폰으로 막 이렇게 반주를 들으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음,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는, 있으면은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 없습니다. 바로 연결시켜주기 때문에, 어, 음, 그런 걱정 없, 없을 것 같은데, 어, 이 마이크를 제가 한 사만 사천 원에 구매했어요. 근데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육만 구천, 어, 얼마인가, 칠만 이천 원인가 그 정도 이제 가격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소비자에서는 부담감이 커질 수도 있고 그런 건 사실입니다. 자, 마이크는, 어, 이제 요렇게 생겼고, 마이크를 안 보여드렸네. 마이크는 마, 보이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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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Oh my my my, oh my my my. You got me high so fast. 내 전부를 함께 하고.
대충 요렇게 생겼고, 음, 캠에 다 안 들어가. 자, 대충 요렇게 생겼고, 음, 이렇게 세워서 드릴까? 제가 그 따로 그건 준비 안 했어요. 왜냐면 이래 그거로 하면 추가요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안 했는데, 어, 안 해도 이 거치대를 기본적으로 주니까, 어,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요게 되게 뻣뻣해서 좋아요. 되게 안 쓰러지고 이제 균형 감각이 있으니까 아주 좋은 것 같고. 우와!
하이트리 도대체 몇 번째 쓰러뜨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계속 쓰러뜨리네. 귀신이어서 건드렸나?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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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자, 일단, 어, 그냥 이렇게 이게 거치대가 필요 없으신 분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고 부르셔도 되는데, 이게 중간중간에 소음이 발생할 수 있, 있어요. 제가 아까 녹음 영상에서 이렇게 톡 치만 해도, 톡 치기만 해도 소리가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좀, 어, 어, 네, 그 시기한 부분이고요. 음, 더 리뷰할 게 이제, 자, 구성품은 요렇게 이제 얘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추가 구매를 하셔야 되고, 어, 만약에 이게 둘 다 있다, 막 컴퓨터다 하시는 부분은 없어도 됩니다. 오디오 구멍, 오디오 구멍이나 아니면은, 오디오 구멍이나 아니면 마이크 구멍이 따로 있으신 분 상관없는데, 저처럼 이렇게 이 노트북처럼 없는 경우는 좀, 네, 새로 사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마칠까 하는데, 자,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죠. 할로윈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트리, 예, 휘파람 한번, 아, 예. 음, <laughs> 자, 그럼 이만 트리.
오!